질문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자, 말씀하신 서방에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서방 정책으로서는 힘의 우위, 경제력 우위를 말씀하셨고 동방 정책으로서는 유연한 동맹 그들의 시스템을 인정하고 이해해주면서 친구가 되는 걸로 말씀하셨는데 자, 우리로 치면 서독의 서방이었으면 우리한테는 지금 일본하고 미국입니다.
예.
그죠?
예.
일본하고 미국한테 경제적 우위, 힘의 우위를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러시아하고 중국이 그러면 저쪽 동쪽에 있던 것이 우리는 북쪽이 되는 건데 그들의 체제 인정하는 것들, 아, 과연 지금 독일의 상황과 우리나라 상황을 물론 분단됐다 통일된 건 뭐 똑같은 상황입니다만 지금 독일의 그 통일 과정을 우리가 어떤 참고를 하려 그래도 일단 기본적인 여건이 돼야 환경이 뭐 전혀 지금 또 받쳐주지 않는데 다른 방법을
아,
아니, 이거 내가 설명드릴게요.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게 한국적인 사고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 그게 왜냐면은 지금 얘기하는 건 이제 외교력이나 외교 노력을 얘기하는 그 부분이 있는데 독일 같은 경우 통일하기 전에 20년 이전서부터 계속된 노력을 했어요.
네.
동독 당국 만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뭐 소련, 미국, 영국, 뭐 프랑스 해가지고 다 좀 이렇게 좀 통일을 하기 위한 노력을 했거든요.
그죠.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금방 뭐 얘기했듯이 우리보다 뭐 더 강하지 않냐 이게 아니라 힘의 우위는 우리가 지금 북한보다 힘의 우위가 있잖아요.
예. 예.
지금 우리가 북한에 비해서는 힘의 우위가 있잖아요.
북한이요? 그러니까, 예, 예.
있는데 좀 더 경제력과 국방력을 키우면서 그리고 일본과 미국과 외교적으로 좀 더 철통 외교를 하고 그 다음에 중국과 러시아하고도 계속 대화를 통해서 통일을 할 수 있는 외교적 여건을 만들어가고 하면서 북한과 계속 정상회담을 매주 할 정도로 계속하고 그러면서 제도적으로 민족 공동체 헌장이나 통일 조약을 만들어서 문서로 만들어 지금 문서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우리는 단순히 그 14선언 뭐 선언문에 불과한 거예요.
예.
근데 그 어떤 그런 그 통일 조약을 만들어서 그 조약에 의해서 단계적으로 그 문서에 의해서 통일을 추진해가는 이런 노력이 필요한데 대한민국 대통령이나 그 통일부 장관이나 이 위정자들이 너무나 안일하게 자리에만 앉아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얘기하는 거고 통일을 위해서는 전방위적인 정말 절실한 노력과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쏟아부어도 될까 말까 한 것이 통일인데 지금 그 노력에 조금 더 하지 않는 지금의 어떤 위정자들을 볼 때 독일의 어떤 통일 과정을 반면 교사로 삼아서 우리가 좀 노력을 더 많이 정말 그 사람들 목숨 걸고 했거든요.
예.
독일의 그 총리나 외교장관이나 뭐 그 당시에 그 통일을 추진했던 외교 인력들이 목숨 걸고 일을 했거든요. 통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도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